주야간보호 삼십오 번 의약품 안전하게 관리하고 정확하게 투약하는지 투약 및 약품관리 설명드릴게요. 음. 세 가지가 있고요. 약품 보관함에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지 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잠금 장치예요. 그러니까 수급자가 열 수 없어야 되거든요. 열쇠든 뭐든. 그래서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약품 아예 보관함이 있고요. 여기 열쇠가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열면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생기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어떤 뭐 칼라박스라고도 표현하고 필요하면 경칩을 따라서 쓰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생긴 캐비넷에 아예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놔서 번호키로 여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그냥 열 수 있잖아요. 수급자가 이렇게 아래만 톡 당기면 열려지거든요. 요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 안에 약품 보관할 때 냉장고에 잠금 장치를 확인한다고 되어 있는데, 냉장고 자체를 잠가버리면 되겠지만 어, 그렇게까지 안 한다면은 냉장고 안에 약품을 넣고 그냥 넣지 말고 그 약품을 이런 통에 넣으셔도 되잖아요. 작은 통에. 뭐 다이소든 어디 뭐 가시면은 문구점 가시면 조그만 거 이런 거 열쇠 달린 거 있거든요. 요거를 사셔서 냉장고 안에 넣어두시면 되겠죠? 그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당일 날만이라도 최소한 잘 지켜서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유효기간하고 보관 상태를 분기별 일 회예요. 분기별. 예, 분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케어포에서 육 다시 삼 번의 정기 점검에 약품 점검이 있고요. 여기에서 해당되는 이제 약, 의약품을 넣고, 자, 참고로 이 육 다시 삼 번, 즉 평가 항목 이 번 항목 있죠. 일반 의약품이에요. 어르신 따로 가지고 오시는 처방전이 있어야만 받는 의약품이 아니고 일반 의약품. 그럼 뭐뭐가 있죠? 뭐 마데카솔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뭐 몸에 바르는 약도 있고, 뭐 맨소라, 멘소래담도 그렇고, 경구약 일반적으로 드시는 거 타이레놀, 뭐 그런 약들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케어포에서 예를 들어 드리면은 이런 상처 치료제, 뭐 소화제, 진통제, 관절통 많이 있죠. 그래서 이게 유통기한이, 유효기간이 현재 시점보다 훨씬 뒤에 있어야겠죠. 하루라도, 그쵸? 예. 그리고 이제 폐기를 하셔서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데, 어, 날짜가 지나면 이게 자동으로 사라지긴 해요. 이거 입력해 놓으면은. 음, 그래서 요게 다 어디 있어야 돼요? 이 약품 보관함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가져오세요. 딱 가지고 왔는데 이 안에 있는 거랑 일치가 돼야 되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 양호 확인하였습니다 라고 해서 잘 써서 입력해 주시면 되고, 일자, 품명, 효능, 기한, 점검설명 다 들어 있습니다. 케어포에. 음, 잘 확인하시면 되고, 그리고 냉장 실온, 예, 요거에 따라서 하고 있는지도 확인하니까 반드시 한번 꼭 체크하세요. 세 번째, 적절한 투약을 제공하냐, 이거 면담인데요. 음, 보통 투약을 누가 하냐면은 이제 간호조무사 선생님이 하시죠. 간호사. 간호사가 없는 기관은 뭐 물리치료사나 뭐 치위생사나 뭐 그런 분들 계실 텐데, 어쨌든 그분들이 하시죠. 근데 그분들이 안 하시고 만약에 간호조무사가 미배치면은 이제 시설장과 면담을 하긴 해요. 예.
어쨌든 근무를 간호조무사가 했을 때 어떤 걸 물어보냐면은 육 원칙이 정확한 약물 용량, 대상자 경로, 시간 기록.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어, 우리가 교육을 선생님들한테 교육을 해야 돼요. 간호조무사 이런 거 교육해 두셔야 돼요, 평소에. 그래서 아, 식사를 하신 후에 예, 언제 드시는지, 어떤 어르신이 드시는지, 그리고 무슨 약인지 그런 것들을 잘 알고 있으셔야 한다. 누가? 간호조무사 선생님이. 그래서 교육을 또 하셔야 한다. 예. 근데 이거 한번 쭉 읽어보세요. 네, 읽어보시고 보통은 이 과정을 확인하시죠. 약을 드실 때 약만 그냥 띵 놓는 게 아니고 어르신 약을 한번 챙겨 드리잖아요. 그래서 약에 대해서 또 잘 투약을 얼마나 관리하고 있는지 보는 거니까 잘 넣어두시면 되고, 우리 또 약 드신 거는 우리가 여기도 점검을 하죠. 여기서 이제 투약 일지를, 투약 관리 쓰시잖아요. 예, 여기서 드시는 약과 어, 실제 드시는 약이 일치가 돼야 되겠죠? 그쵸? 네. 요거는 이제 이 자료에는, 이 평가 자료에 있는 건 아닌데, 어, 제가 보기엔 상식적으로 당연히 케어포에서 이게 일치가 돼야 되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네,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삼십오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